지금 전 세계가 한국을 숨죽여 주목하고 있습니다. 끝없이 도발하는 중국에 맞서 한국이 꺼낸 무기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죠. 한국이 70년의 봉인을 푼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전 세계를 당황하게 만든 이 무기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도대체 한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날 아침 제 책상 위에 놓인 보고서는 단 한 페이지였습니다. 중국의 해양 탐사선 한 척이 한국의 배타적 경제수역을 침범했다가 갑작스럽게 모든 동력을 잃었다는 내용이었죠. 폭발음도 경고 신호도 없었다고 합니다. 선체에는 어떤 손상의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더군요. 다만 엔진이 멈춘 채 표류하다가 레이더 상에서 그냥 사라져버렸어요. 마치 바다가 그 배를 삼켜버린 것처럼 말이죠. 저는 보고서를 천천히 접으며 손끝에 전해지는 종이의 질감을 느꼈습니다. 수면 아래에서 무언가가 작용했다는 사실만은 분명했어요. 그것이 자연의 힘인지 아니면 인간의 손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침묵하는 바다만이 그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죠. 제 손가락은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 위에서 멈춰 섰습니다. 증발한 탐사선, 설명 없는 침묵, 그리고 어떤 성명도 내놓지 않는 한국 정부. 이 세 가지 요소가 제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맴돌았죠. 창밖으로 워싱턴의 아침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지만 제 마음속은 서해의 어둠으로 가득했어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느낌은 단순한 직감이 아니라 20년간 정보 분석관으로 일하며 쌓아온 본능에 가까웠어요. 저는 의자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습니다. 유리창에 비친 제 얼굴은 피곤해 보였지만 눈빛만은 살아있더군요. 이 사건의 진실을 밝혀내야 한다는 의무감이 가슴 속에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바다는 비밀을 지키고 있었고 저는 그 비밀을 찾아내야 했어요. 한국은 조용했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더 큰 소리로 들려왔습니다. 펜타곤의 회의실은 언제나처럼 차가운 형광등 불빛으로 가득했습니다. 콜린스 장관이 탁자 위에 제 보고서를 던지듯 내려놓으며 코웃음을 쳤어요. 한국이 그런 기술적 역량을 가졌을 리 없다는 게 그의 생각이었죠. 아마도 중국 내부의 기술적 오류일 거라고 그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회의실 한쪽에서 누군가가 농담을 던졌어요. 한국이 잠수함을 만든다 해도 그게 수심 100m를 넘을 수 있겠느냐는 식의 조롱이었죠. 회의장은 순식간에 웃음소리로 채워졌습니다. 고위 관료들의 자신만만한 웃음이 천장에 부딪혀 울려 퍼지더군요. 저는 입술을 꾹 다문 채 탁자 위에 서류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들의 웃음 속에서 제게만 느껴지는 묘한 불안감이 등골을 타고 올라왔어요. 이 오만함이 언젠가 우리를 무너뜨릴 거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웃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조롱하는 그 순간에도 제 머릿속에는 다른 가능성들이 떠올랐거든요.
한국은 이미 우리가 알지 못하는 깊은 곳에 도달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홀로 복도를 걸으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포토맥 강물이 유난히 어둡게 느껴지더군요. 강대국의 오만함이란 이런 것일까요? 우리는 늘 세상의 중심에 서 있다고 믿지만 정작 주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제대로 보지 못하는 법이죠. 저는 주머니 속 휴대폰을 꺼내 들었습니다. 화면에는 새로운 보고서 도착 알림이 떠 있었어요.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렸지만 저는 파일을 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예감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인하게 되었죠. 그들은 이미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해저 감시 시스템이 포착한 데이터는 일반적인 해양 활동 패턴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심도 900m 부근에서 감지된 미세한 진동선이 마치 직선처럼 이어져 있었거든요. 그것은 자연 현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규칙성을 보여주었어요. 마치 누군가가 바다 밑 깊은 곳에 보이지 않는 경계선을 그어놓은 것 같았습니다. 데이터를 확대해서 보니 그 선을 따라 온도와 압력의 변화가 일정한 패턴으로 나타나더군요. 저는 화면을 응시하며 손끝으로 마우스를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이틀 전 그 구역을 통과하려던 중국 잠수정이 갑자기 추진력을 상실했다는 기록이 떠올랐죠. 중국 정부는 즉각 성명을 발표했어요. 한국이 불법적인 전자전 공격을 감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는 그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았어요. 침묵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메시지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은 부인하지도 인정하지도 않았죠. 그저 조용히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일상을 이어갔을 뿐이에요. 저는 의자 등받이에 몸을 기댄 채 천장의 환풍구에서 나오는 미세한 바람 소리를 들었습니다. 기술이 아니라 현상으로만 존재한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전략적인 선택인지 깨닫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증거가 없으면 비난할 수 없고 비난할 수 없으면 대응할 명분도 사라지는 법이죠. 저는 노트북 화면을 닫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게임의 규칙을 한국이 다시 쓰고 있었어요. 우리는 그저 관객일 뿐이었습니다. 바다는 여전히 비밀을 간직한 채 깊은 곳에서 미소 짓고 있는 듯했어요. 보이지 않는 벽이 그곳에 세워져 있었고 아무도 그것을 넘을 수 없었습니다. 콜린스 장관은 제가 제출한 분석 보고서를 탁자 위에 거칠게 내던졌습니다. 종이 뭉치가 책상 모서리에 부딪혀 바닥으로 흩어졌죠. 그는 한국의 개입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단언했어요. 서해에서 벌어진 모든 일은 우리가 제공한 해양 감시 체계 덕분이라는 게 그의 주장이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렇다면 왜 우리의 감시 네트워크에는 그 신호가 전혀 포착되지 않았는지를요. 장관의 얼굴이 순간 굳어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대답 대신 비서에게 기자회견 준비를 지시했죠.
회의실을 나서는 그의 뒷모습은 어딘가 불안해 보이더군요. 저는 바닥에 흩어진 보고서를 주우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종이 한 장 한 장을 집어들 때마다 진실이 조금씩 멀어지는 느낌이었어요. 다음 날 저녁, 백악관 브리핑룸은 취재진으로 가득 찼습니다. 카메라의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졌고 기자들의 웅성거리는 목소리가 방 안을 채웠죠. 콜린스 장관이 단상에 올라 준비된 원고를 읽기 시작했어요. 미국의 해상 방어망이 중국의 불법 침범을 성공적으로 차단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자신감으로 가득했지만 저는 그것이 공허한 울림임을 알고 있었죠. 진실은 수백 미터 깊은 바다 밑에 가라앉아 있었어요. 저는 브리핑룸 뒤편 구석에 서서 장관의 연설을 들었습니다. 손안의 휴대폰은 진동했지만 저는 확인하지 않았어요. 이미 무엇이 적혀 있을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우리는 공을 가로채고 있었고 한국은 여전히 그림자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전략이었고 우리는 그 전략의 일부가 되어버렸죠. 에이펙 정상회의 준비단의 일원으로 부산공항에 도착한 순간 묘한 긴장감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경주의 거리는 국제회의를 앞둔 도시답지 않게 조용했어요. 사람들은 차분하게 일상을 이어가고 있었고 어디에도 과도한 경계의 흔적은 보이지 않았죠. 저는 창밖으로 흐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이 평온함 뒤에 숨겨진 것이 무엇인지 궁금해졌어요. 호텔의 짐을 풀고 로비로 내려왔을 때 처음으로 그녀를 만났습니다. 유세진이라는 이름의 에너지 자문관이었죠. 그녀는 단정한 정장 차림에 부드러운 미소를 띠고 있었어요. 악수를 나누는 그녀의 손은 따뜻했지만 눈빛은 어딘가 날카로웠습니다. 우리는 로비 한쪽의 소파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최근 심해에서 관측된 온도 상승 패턴이 인위적인 것인지 물었죠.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다고, 하지만 그것은 공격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때로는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열을 낼 때도 있다는 그녀의 말이 제 귓가에 맴돌았어요. 그 비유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뭔가 중요한 단서를 얻은 기분이었습니다. 커피잔을 들어 올리는 그녀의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녀 역시 긴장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 긴장은 두려움이 아니라 무언가를 지켜내야 한다는 책임감에서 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어요. 지키기 위해 열을 낸다는 그 말이 밤새도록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이틀 후 중국 해군 함대가 한국의 배타적 경제수역 경계선을 넘었다는 긴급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준비단 사무실은 순식간에 긴장감으로 가득 찼어요.
모두가 컴퓨터 화면 앞에 모여 실시간 위성 영상을 지켜봤죠. 한국 측의 대응을 예상했지만 어떤 움직임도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군함도, 전투기도, 경고 방송조차 없었어요. 저는 시계를 보며 초침이 움직이는 걸 세어봤습니다. 30초가 흘렀을 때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중국 함대의 모든 추진 시스템이 동시에 멈춰버렸습니다. 폭발도, 연기도, 교신 두절도 없었어요. 그저 조용히 마치 시간이 정지한 것처럼 모든 배들이 움직임을 멈췄죠. 위성 영상 속에서 함선들은 파도에 떠밀려 표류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이상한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해류의 흐름이 역방향으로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북쪽으로 향하던 조류가 갑자기 남쪽으로 방향을 틀어 중국 함대를 자국 영해 쪽으로 밀어내기 시작했죠. 사무실 안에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인 채 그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누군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이게 가능한 일이냐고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CNN을 비롯한 주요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를 내보냈어요. 미국의 첨단 해양 감시 체계가 중국의 도발을 성공적으로 제압했다는 내용이었죠. 화면 속 앵커는 자랑스러운 목소리로 미국의 기술력을 찬양했습니다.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그 뉴스를 보며 입안이 바짝 마르는 걸 느꼈어요. 그건 거짓이었습니다. 저는 그걸 아는 몇 안 되는 사람이었죠. 한국은 여전히 침묵했고 그 침묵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어요. 사무실로 돌아온 나흘째 되던 날, 기밀 파일 하나가 제 책상 위에 조용히 놓여 있었습니다. 발신인도 전달 경로도 표시되지 않은 봉투였어요. 손끝이 차갑게 식어가는 걸 느끼며 봉투를 뜯었죠. 첫 페이지에는 프로젝트 포세이돈이라는 제목과 함께 자율형 잠수 프로토타입이라는 부제가 적혀 있었습니다. 개발 책임자란에는 유세진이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인쇄되어 있었어요. 저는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5년 전 콜린스 장관이 예산 부족을 이유로 폐기 결정을 내렸던 연구였죠. 자율형 해양 반응 체계, 인간의 개입 없이 해저 환경을 분석하고 대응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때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판단했던 기술이었어요. 그런데 유세진은 그것을 완성해냈고 바다 밑 깊은 곳에 실제로 배치해 놓았던 겁니다. 파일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그 시스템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블랙타이드, 인간의 명령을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해류와 압력, 변화를 분석하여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차단하는 존재였어요. 저는 의자에 깊숙이 몸을 묻으며 천장의 형광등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답이었죠. 중국 탐사선이 사라진 이유, 함대가 멈춘 이유, 해류가 역류한 이유, 모두가 이 하나의 기술로 설명되었어요.
블랙타이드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바다 그 자체와 대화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제 손은 떨렸고 입술은 바짝 말라갔죠. 이 기술이 세상에 공개된다면 해양 전략의 모든 패러다임이 바뀔 것이었습니다. 저는 파일을 가슴에 꼭 안았어요. 미스터리가 풀리는 순간의 충격과 동시에 밀려오는 두려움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인간보다 먼저 판단하는 기술, 그것이 바로 여기 제 손안에 있었어요. 에이펙 정상회의 본회의장은 각국 대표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단상 위에서 콜린스 장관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쳤어요. 한국이 국제법을 위반하고 불법 핵잠수함을 운용했다는 비난이었죠. 그의 손가락은 한국 대표단 쪽을 거칠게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회의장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기자들의 카메라 셔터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뒷좌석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며 가슴이 두근거리는 걸 느꼈어요. 바로 그때 유세진이 천천히 일어나 단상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흔들림이 없었죠. 마이크 앞에 선 그녀는 잠시 침묵하더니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무기가 아니라 충돌을 막는 자율방어 체계라고요. 거대한 스크린이 켜지면서 심해의 영상이 회의장 전체를 채웠습니다. 어둠 속에서 블랙타이드가 부드럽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였어요. 폭발도, 미사일도, 어떤 공격 무기도 없었죠. 그저 물처럼 흐르며 바다의 흐름과 하나가 되어 움직일 뿐이었습니다. 화면 속에서 그것은 침입하는 함선을 감지하고 해류를 조절하여 조용히 밀어냈어요. 충돌도 파괴도 없었습니다. 단지 균형만이 있었죠. 유세진의 목소리가 다시 울려 퍼졌어요. 이것은 전쟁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전쟁을 예방하는 시스템이라고요. 저는 화면을 보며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것이 한국의 답이었어요. 싸우는 대신 조용히 지키는 것. 회의장은 깊은 침묵에 잠겼고 그 침묵 속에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고 있었죠. 유세진은 화면 속 블랙타이드를 가리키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 시스템은 자율 원자로를 기반으로 한다고 했어요. 해저의 열을 조절하고 바다의 미세한 흐름까지 읽어낼 수 있다고 했죠. 명령을 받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상황을 이해하고 판단한다는 그녀의 설명에 회의장은 숨죽인 채 귀를 기울였습니다. 화면에는 복잡한 데이터 흐름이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수온, 압력, 염도, 해류의 방향과 속도까지 모든 정보가 블랙타이드의 판단 재료가 되었죠. 저는 앞으로 몸을 숙이며 화면의 모든 디테일을 놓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바다와 대화하는 존재였어요. 기자석에서 한 기자가 손을 들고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것을 무기로 사용할 수도 있지 않느냐고요.
유세진은 잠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다고 그녀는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하지만 그 순간 바다는 죽을 것이라고 덧붙였죠. 블랙타이드는 해양 생태계의 균형을 최우선으로 계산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했습니다. 만약 그것을 파괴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시스템이 스스로 작동을 멈추게 된다고 설명했어요. 회의장 곳곳에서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기술적 완성도와 도덕적 제약을 동시에 내장한 시스템이라는 사실에 모두가 경탄했죠. 저는 의자 등받이에 몸을 기대며 깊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방어였어요. 힘이 아닌 지혜로, 파괴가 아닌 보호로 인류는 새로운 길을 찾아낸 것이었죠. 유세진은 단상에서 내려오며 조용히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회의장은 여전히 침묵 속에 잠겨 있었고 그 침묵은 존경의 표현이었어요. 회의가 끝난 다음 날 백악관에서 공식 성명이 발표되었습니다. 한국의 자율해양 방어 기술은 인류의 평화 유지 시스템으로 인정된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사무실에서 그 뉴스를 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죠. 콜린스 장관은 그날 오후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기자회견장에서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오만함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과소평가했고 그 대가를 치렀습니다. 한국은 이미 전쟁을 초월한 언어를 갖고 있었던 거예요. 제 책상 위에는 최종 보고서가 놓여 있었죠. 저는 펜을 들고 마지막 문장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힘으로 세상을 제압하려 하지 않았고 대신 이해와 균형으로 평화를 만들어냈다고요. 보고서를 제출하고 나서 저는 오랜만에 집으로 일찍 돌아갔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의 석양을 바라봤어요. 붉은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죠. 한국의 기술은 단순히 방어 시스템이 아니라 새로운 철학의 증명이었어요. 강함이 아니라 지혜로, 공격이 아니라 보호로 인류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다는 가능성이었습니다. 저는 커피잔을 들어 올리며 따뜻한 온기를 손바닥으로 느꼈어요. 오만의 시대가 끝나고 존중의 시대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전화기가 울렸고 화면에는 유세진의 이름이 떠올랐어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고 우리는 앞으로 협력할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죠. 밤이 깊어가고 있었지만 제 마음은 오히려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각국 대표단이 한국 해군의 초계함에 승선했습니다.
인천 앞바다는 고요했고 수평선 너머로 석양이 지고 있었어요. 갑판 위에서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으며 저는 심장이 빠르게 뛰는 걸 느꼈죠. 오늘 밤 우리는 블랙타이드를 직접 목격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선장의 지시에 따라 배는 천천히 지정된 해역으로 이동했어요. 갑판의 조명이 하나둘 꺼지면서 어둠이 배를 감쌌습니다. 대표단 모두가 난간에 모여 깊은 바다를 내려다봤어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칠흑 같은 어둠만이 수면 아래에서 출렁이고 있었죠. 유세진이 작은 장치를 조작하자 희미한 불빛이 심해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천천히 마치 숨을 쉬듯 부드럽게 다가왔어요. 블랙타이드였습니다. 검은 그림자가 물속에서 유영하는 모습은 경이로웠습니다. 그것은 잠수함처럼 생겼지만 움직임은 고래나 돌고래처럼 자연스러웠어요. 기계적인 소음도 인위적인 진동도 없었죠. 마치 바다가 만들어낸 생명체처럼 조류를 따라 흐르고 있었습니다. 대표단 중 누군가가 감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유세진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통해 들려왔습니다. 저것은 경계가 아니라 한국이 바다와 맺은 약속이라고 했어요. 블랙타이드는 침입자를 파괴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방향을 바꾸도록 유도할 뿐이라고요. 저는 난간을 꽉 움켜쥐며 그 광경을 눈에 담았습니다. 이것이 미래였어요. 힘이 아닌 조화로, 전쟁이 아닌 평화로 인류는 바다를 지킬 수 있었죠. 블랙타이드는 다시 천천히 심해 속으로 사라졌고 어둠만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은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APEC 폐막식 날 회의장에는 역사적인 공동 선언문이 낭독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해양 기술은 인류 공동의 유산으로 인정된다는 내용이었어요. 각국 대표들이 차례로 단상에 올라 서명을 했죠. 펜을 든 그들의 손은 조금씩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이 세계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임을 모두가 알고 있었어요. 중국 대표는 끝까지 서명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침묵은 더 이상 위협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패배를 인정하는 무언의 표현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마지막 줄에 서서 역사가 만들어지는 순간을 목격했어요. 유세진은 단상 아래에서 조용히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안도와 자부심이 함께 담겨 있었죠. 회의장을 가득 채운 박수 소리가 천장을 울렸고 저도 모르게 손뼉을 치고 있었습니다. 선언문 낭독이 끝난 후 각국 대표들은 조용히 회의장을 빠져나갔습니다. 복도에는 기자들이 줄지어 서 있었지만 아무도 소란을 피우지 않았어요.
모두가 이 순간의 무게를 느끼고 있었죠. 저는 호텔 방으로 돌아와 창가에 앉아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한강이 도시의 불빛을 반사하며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날 이후 서해를 넘어 한국 영해에 침범하는 함선은 단 한 척도 없었습니다. 중국도 러시아도 그 누구도 감히 그 선을 넘으려 하지 않았죠. 저는 노트북을 열고 최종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을 지킨 것은 무기가 아니라 질서였다고. 한국은 힘이 아닌 지혜로 평화를 만들어냈다고요.
한국에 대한 이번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속삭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